쎄 하면 도망가. 아이, 그냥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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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약간 이상하다. 그게 바로 스캘핑의 정신이에요. 스캘, 스캘핑이 무슨 뭐 샀다가 오천에 안 팔면 스캘핑이 아니다 이런 개소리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건 아니에요. 스캘핑은 있잖아요. 쎄 하면 도망가는 거야. 막 올라가. 올라갈 때 가만히 있어. 뭐, 뭐하러 걸어 미쳤어? 그, 그 다음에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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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다. 여기 왜 안, 안 가지? 올라갈 것 같은데 그때 탁 팔아버리는 거야. 이 시간이 오 분이, 오 분이고 십 분이든 무슨 관계 있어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리고 이렇게 되면 결국은 여기 치하고 내려온단 말이야, 이게. 내려 기다려. 무슨 뭐 돌파로 사서 스캘핑 이런 건 아니에요. 아래에서 사. 또 계속 올라가다 아싸 아싸 하다가 계속 이러고 있어. 야, 이거 아닌 것 같다. 그리고 또 툭 떨어질 때 바로 수익 한번 챙기고 수익 이런 식으로 했어야 돼. 이런 식으로 많이 안 하게 되면 이거, 이거, 이거 맞습니다. 바로 이거 맞아요. 이거, 이거 마, 어, 어떻게 맞아? 그래서 지금 장에 짧은 단타, 그러니까 초단타지, 초단타. 초단타 뭐 이퀄, 어, 스캘핑인데 이런 식으로 대응을 안 하면 다 우리 흔히 얘기하는 개 쳐 물리는 겁니다. 조심하셔야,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.